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좋은 차량은요, 더 올뉴 G 팔십입니다. 자, 이 차량은 어, 연식 괜찮아. 예, 연식 괜찮고요. 옵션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 전부 다 적용됐고, 가격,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예, 가격 정말 착해요. 주행거리 좋아요. 주행거리 고객님들께서 딱 원하시는 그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우리 고객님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보이시는 번호판 메모지에 꼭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보이시는 번호 저한테 꼭 알려주십시오. 훨씬 더 쉽게 상담하실 수 있다는 거 우리 고객님들 절대 잊지 마십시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예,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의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이 점 오 터보, 예, 유난히 좀 많이 사랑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오늘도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준비를 했습니다. 뭐 아무래도, 예, 고유가 시대다 보니까, 예, 연비 생각들 많이 하시는 것 같고, 또, 어, 연간 자동차세도 좀, 예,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저하고 이 차량, 예, 깔끔한 외관도 살펴보시고요. 실내 들어가셨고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옵션 어떤 거 들어갔는지, 예, 옵션까지 살펴보시러 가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예, 깔끔한 카본 메탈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더 올뉴 G 팔십 신차 출고 시, 어, 정말 많은 출고 손님들이 많은 선택을 하신, 예, 그런 다크 그레이 고급스러운 카본 메탈 바디를 가지고 있어요. 어, 정말 깔끔하죠. 예, 전면에서 딱 보셨을 때 이 웅장한 그릴과 참 잘 어울리는, 예, 그런 바디 색상이라고, 어, 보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 야간 운행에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되시겠죠. 휠을 좀 한번 볼게요. 휠이 조금 남다릅니다. 일단은 이 점 오 터보는 십팔 인치 휠이 기본이죠. 일단 이 차량은 칠십만 원 상당의 십구 인치 크롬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고요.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백십만 원 상당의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승차감까지 확실하게 잡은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타이어 tread도 뭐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까지 아주 넉넉히 남아있으니까 휠도 너무 깨끗하잖아요. 예, 타이어 걱정, 휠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깨끗한 본넷 상태, 뭐 전체적인 바디 상태 너무 좋아요. 정말 깨끗합니다. 광 상태도 너무 좋고요. 거기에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끝내놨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 차량은 상품화 과정에서 유리막 코팅 시공 전부 다 해놓는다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자, 사고 있는지 좀 한번 볼게요. 사고 유무. 사고도 전혀 없어. 단차도 전혀 없죠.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예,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정말 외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뒷바퀴 휠도 너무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어, 뒷바퀴가 더 많이 남았어. 뒷바퀴는 한 팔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자, 뒤쪽 테일 램프도 아주 멋지죠? 멋진 테일 램프 확인하실 수 있고, 이백팔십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이 추가 적용된 차량이니까 눈길 빗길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으시겠죠. 전동 트렁크 작동 상태 뭐 당연히 좋고요. 침수 흔적을 좀 한번 볼게요. 침수 흔적 있어요? 어, 침수 흔적 없죠. 침수 흔적 있으면 큰일 나죠. 침수 흔적 없습니다. 자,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 침수차가 없어요. 침수차 없고, 도난차 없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없고, 또 뭐 없어요? 허위 매물 없어. 허위 매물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영상 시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이쪽 운전석 쪽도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정말 깔끔하죠. 단차 전혀 없고. 실내도 좀 한번 볼게요. 실내. 실내도 보시면 그냥 깔끔 그 자체예요. 예. 뭐 블랙 시트인데 너무 깨끗함이 딱 화면으로 확인이 되시죠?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 몽땅 탈거하고 깨끗하게 실내 클리닝까지 맞춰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아마 뭐 고객님들 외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아마 무조건 마음에 드실 법한, 예, 그런 차량이실 거예요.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뭐 여기 안전벨트 끼임 자국도 전혀 없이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시트 쪽으로 좀 한번 이렇게 딱 다시 한번 좀 볼게요. 한번 보면은 뭐가 버튼이 하나 있죠. 장거리 운행하실 때 우리 고객님들 전신 마사지 받으실 수 있어요. 예, 백이십만 원 상당의 convenience pack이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전신 마사지 받으시면서 운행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고스트 도어까지도 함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스트 도어 작동 상태도 아주 좋죠. 어째요? 벌, 벌써 딱 사고 싶은 느낌이 딱 드시잖아요. 그쵸? 그냥 와, 이렇게 딱 봤을 때요, 정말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는 거를 아마 한눈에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셔갖고, 어, 실내, 어, 컨디션 한번 다시 또 한번 살펴볼게요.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다시 보세요. 확실히 이 실내 클리닝을 끝내놓은 차량답게 조수석 시트도 너무 깨끗하죠. 정말 깨끗하고 대시보드도 너무나 깨끗해요. 예, 대시보드 역시 아주 아주 깨끗하고 ambient light, 예, 너무나 멋지고, 자, 십사 점 오 인치 육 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픽이 아주 이쁩니다. 그래픽 통해서 어, 날씨도 손쉽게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기능도 참 많다라는 거 우리 고객님들도, 어, 이미 아실 것 같아요. 추가된 옵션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칠십만 원 상당의 빌트인 캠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블랙박스 따로 설치하지 않으셔도 되시는 그런 차량이에요. 어, 차량 기능이 많은데 또 사용하시기가 어려우면 안 되시겠죠. 보시는 것처럼 기능 설정하시기, 예, 아주 아주 편하게 직관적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편의 옵션들, 안전 옵션들이 전부 기본 적용이죠. 전방 안전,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예, 기본 적용되어 있으니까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어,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장거리 이동하실 때 아주 편하게 이동을 하실 수 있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전신 마사지까지 받으시면서 이 반자율 주행 이용하시면은, 어, 장거리 이동도 뭐 여독 없이 운전 피로도 없이 아주 편하게, 어, 운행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오백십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around view 이용하실 수 있어요. 차량의 사방 모습, 후방 모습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어, 육 세대 플랫폼이기 때문에 쓰리디 around view를 이렇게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어, 장애물을 좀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고객님들 좁은 도로 이동하실 때라든가 아니면은 지하주차장 진출입하실 때 차량 손상 없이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터치시계 풀 오토 공조기, 아, 느낌 좋아요. 아, 디자인 아주 잘 뽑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기청정 모드 적용되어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맑은 공기 마시면서 건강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죠. 키도 보시면은 엔에프씨 카드키 포함 총 세 개의 키 모두 다 보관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고요. 또 우리 고객님들 요즘에 이 파킹 어시스트 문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원격 주차도 하실 수 있어요. 좁은 공간 주차하실 때 막 이렇게 타고 내리시기 어렵잖아요. 그럴 때 이 리모컨으로 아주 편하게 주차까지 하실 수 있는, 예, 그런 편의 옵션들 전부 다 적용되어 있죠. 자, 디지털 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원하시는, 예, 디자인으로 이렇게, 예, 변경이 가능하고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죠. 차선 변경도 안전하게 하실 수 있고, 졸음운전 방지하실 수 있는 전방주시 경보 센서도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좀 한번 볼게요. 어, 제가 서두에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주행거리라고 말씀드렸죠. 육만 이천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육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에요.
어, 이 G 팔십 차량 오 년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다 제조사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죠. 아주 넉넉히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마음 편하게 차량 선택하시고 가까운 블루핸즈 자주 방문하셔서 케어 받으시면서 오랫동안 운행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에요. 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파퓰러 패키지 안에 포함되어 있죠. 아주 선명하게 잘 나와요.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요. 한눈 팔지 마시고, 예, 전방만 주시하시고 마음 편하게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앞좌석도 보신 것처럼 아주 아주 깔끔하고 필요하신 옵션 전부 다 적용된 차량이에요. 느낌 아주 좋죠? 이제 저하고 뒷좌석으로 한번 가볼게요. 뒷좌석의 컨디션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예, 뒷좌석 시트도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해요. 에스에스에스급 주름 하나 없이 너무 깨끗하죠. 예, 확실히 실내 클리닝을 끝내놓은 차량과 그렇지 않은 차량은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legroom도 아주 넓죠. 예, 이 패밀리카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 이 legroom이 넓어야 뒷좌석에 우리 가족분들이 편하시거든요. legroom도 너무나 넓고 또 뒷좌석 이렇게 armrest 보시면은 다기능 버튼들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디오 뒷좌석에서 컨트롤이 가능하시고요. 어우, 요즘 너무나 추워졌어요. 뒷좌석 열선 시트도 아주 따뜻하게 이용하실 수 있으시고 후면 전동 커튼, 예, 보시면은 후면 전동 커튼도 이렇게 뒷좌석에서 컨트롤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뒷좌석이 오토 공조기가 너무나 편해요. 어, 요 풍량도 뒷좌석에서 바로 조절이 가능하시고 온도도 뒷좌석에서 조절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어, 뒷좌석 승객분들, 예, 아주 쾌적하게, 어, 이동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의 소중한 프라이버시 지키셔야죠. 그리고 어, 또 뭐 있어요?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셔야죠. 자외선에서도 보호받으실 수 있는, 예, 사이드 프라이빗 수동 커튼까지 확인을 하셨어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차량 컨디션 너무나 좋죠. 정말 깨끗합니다. 우리 고객님들, 어, 합리적인 금액으로 이렇게 컨디션 좋은 차량 놓치지 마시고 꼭 선택하세요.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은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등록된 이천이십일 년식의 제네시스 더 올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모델이었습니다. 어, 차량의 전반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좋은 차량이에요. 정말 뭐 내관, 외장 전부 다 깨끗한, 예, 그런 차량이고요. 고객님들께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옵션이 전부 다 적용됐습니다. 오백십만 원 상당의 파퓰러 패키지, 그리고 이백팔십만 원 상당의 전자식 사륜, 그리고, 어, 또 뭐 있었죠? 백이십만 원 상당의 convenience pack, 그리고 십구 인치 크롬휠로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었고 전자 서스펜션까지 추가 적용됐기 때문에 승차감까지 완벽하게 잡은 그런 차량이었어요. 주행거리도 고객님들 좋아하시는 주행거리 약 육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고요. 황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말씀드려야죠. 가격도 제가 아주 착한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미리 말씀드렸죠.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삼천구백삼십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편안하게 문의하시고요. 시승 원하시는 고객님 계시죠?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편하게 시승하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주 아주 좋은, 예, 그런 선택이 되실 것 같아요. 멀리 계신 고객님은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차량 선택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이 컨디션 좋은 차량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의 허위 매물, 침수 차량, 도난 차량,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 취급하지 않습니다. 관인계약서에 제가 항상 법적 보증해 드리고요. 그런 차량이 만약에라도 판매되면 당연히 백 퍼센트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 댓글창 보시면 우리 찾아라 중고차 공식 카페 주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많은 방문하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 보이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조팀장한테 전화 주십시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